아, 첫날부터 지각했네. 어, 도희다. 예전에 친했는데.
뭐야, 쳐다봐.
인사할까?
아, 안녕하세요.
역시 자연건 잘 나가. 아, 애매하네. 누구한테 밥 먹자 하지?
야, 형건, 다음에 보자.
야, 밥이나 먹자.
아, 미안. 나 여자친구 약속 있어서 먼저 가볼게. 안녕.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혼자는 둘보다 편하니깐.
아, 형건아.
어, 왜?
혼밥 생간이지. 안녕.
후생관? 그렇지. 역시 밥은 후생관이야. 오늘은 특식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어, 여보세요?
야, 형건아, 너 지금 뭐하냐?
어, 나 후생관 밥 먹는데 왜?
아, 오늘 내가 꽈팅 잡았잖아.
어?
아, 근데 같이 갈 사람이 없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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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야, 오늘 형만 믿고 따라오면 되니까 너 이쁘게 하고 와라.
어, 야, 몇 시?
아, 이따가 세 시에 한옥 카페로 오면 돼.
오케이, 이따 봐. Thank you, thank you.
꼭 와야 한다.
어. 뭐야, 나 오늘따라 왜 이렇게 핫해? 어, 여보세요?
형건아,
어, 왜?
나 민지랑 헤어졌다. 오늘 나랑 소주 한잔 하자. <laughs> 너무 힘들다.
야, 내가 좀만 이따 전화할게. 미안해, 잠깐만. 어떡하지?